Hello everyone. Welcome to 제자학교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4장 23절 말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Guard your heart above all else. 자, guard 하게 되면 어떤 뜻이죠? Guard 하면 지키다, 보호하다, 경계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예, 지키는 사람 중에 bodyguard 하게 되게 되면 어떤 유명한 사람의 그 신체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사람, bodyguard죠. Bodyguard. 자, guard your heart. 당신의 마음을 지켜라. 근데 above all else. Else 하게 되면 그 밖에 다른 이런 뜻이죠. 모든 그 밖에 다른 것 위에, above 하면 그 위에니까 그래서 above all else 하게 되면 무엇보다도 그 밖에 다른 모든 것 그 위에, 그래서 무엇보다도. 근데 for 왜냐하면 it determines the course of your life. 자, it 대명사가 나면 뭐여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 가운데 단수 사물 명사는 your heart, 마음이죠. 마음. 그것이 determine, determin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결정하다, 결심하다, 결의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The course, 경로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근데 어떤 경로죠? Of your life. 당신의 삶의 경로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당신의 마음을 지켜라 세 단어. 무엇보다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왜냐하면 그것이 경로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다섯 단어. 당신의 삶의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